오늘은 기도의 회막을 만들라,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기도의 회막을 만들라. 오늘 본문은 이제 모세가 기도의 회막을 만들고 거기서 기도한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광야길에서 200만 정도 되는 사람들을 인도하는 지도자였죠. 모세는 어떨 때는 왕이었고 그들을 총 지도하는 왕이었고, 또 어떨 때는 내부에서 생긴 문제를 해결해주는 재판관이었고, 또 전쟁이 일어나면 군대를 지휘하는 군대 지휘관이기도 했고, 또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영적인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바빴겠어요. 이 일을 다 하는데 하루가 25시간이라도 모자란 거죠. 이 한 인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벅찬 일입니다. 이런 일들을 모세가 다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해야 할 일들도 많아가지고 힘이 들었지만은 또 어때요? 가끔씩 외부에서 쳐들어오면 전쟁도 해야 되고, 더 힘든 문제는 내부에서 일어나는 문제, 불신앙, 우상숭배, 툭하면 원망, 불평, 돌멩이 들어서 막 모세를 때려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조금만 힘들어지면은 이런 사람들을 지금 모세가 인도하는데 때로는 실패할 때도 있었고, 그때 또 다시 일어나서 백성들을 이끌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결국은 성공적으로 이제 이 일을 감당하게 되는데, 모세가 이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비결이 어디에 있었느냐, 어떻게 이런 일들을 다 감당했느냐, 거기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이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이제 우리 21세기에 우리 도시문화권에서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우리 인생길에 큰 교훈을 주죠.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이 되게 하기 위해서, 또 영육간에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 비결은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기도의 회막이었다. 기도의 회막. 오늘 여기에 대해서 좀 아침에 잠깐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바쁜 가운데서도 모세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일이 기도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모세가 장막, 이게 천으로 텐트를 만든 거죠. 여기 나오는 이제 기도의 회막은 그 성막이 아닙니다. 아직 성막은 안 만들어졌죠. 설계도만 받았어요. 설계도를 받는 중에 이제 저기 문제가 생겨가지고 하나님 내려가라 그래서 내려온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그 성막이 아니고 기도를 위한 이제 텐트를 만든 거예요. 진 멀리 떨어진 곳에. 한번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회막이라 이름하니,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밤에는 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사막길을 이동하다가 해가 떨어지려면 이제 수경을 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그 수경 대형이 또 다 나와요. 이제 민수기에 뭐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가운데는 이제 나중에 성막이 만들어지면 하나님의 성막을 치고 그 주변으로 이제 이렇게 다 12지파가 서는 대형으로 서게 되는데 수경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거기 텐트를 다 칠 거 아니에요. 자려고. 다 텐트를 쳐놓으면은 텐트 치는 작업이 끝났을 때 이제 저 이 진에서 멀리 떨어진 곳, 사람들 안 만나는 그런 곳에 가서 또 텐트를 하나 더 치고 거기서 모세가 기도했다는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기도의 회막을 만든 이 사건 바로 앞에 32장에 무슨 사건이 있었어요? 금송아지 사건이 있었죠. 예? 이 금송아지 사건과 기도의 회막을 만든 것이 이렇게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32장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율법을 받느라고 40일 동안 있는 기간에 모세가 너무 늦게 내려온다, 도망간 거 아니냐, 모세는 도망갔다 그러면서 불평을 하면서 우리를 인도할 하나님을 만들자. 하나님이 자기들을 만든 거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은 창조자신데 그들이 뭐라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만들자. 기독교를 빼고 모든 종교는 인간이 만든 종교예요. 자기를 위해서 불안하니까 우리가 만들자. 그래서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제 금송아지 이야기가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모세가 이 광경을 보고 야, 이거 내가 실패했구나 그렇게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왜 인도하셨어요? 애굽에서. 출애굽기 우리 앞에 계속 공부해 왔잖아요. 내 백성을 광야로 가서 예배하게 하라. 이 말씀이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와 구원하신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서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는 것이 성막이죠. 교회론으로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기독론, 교회론 이렇게. 성막 아니겠어요? 성막으로 만들어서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고 있는 그때 그들이 가짜 예배를 드렸단 말이죠. 우상을 숭배하고. 자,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이 만드시려고 지금 모든 일을 하고 계신데 저들이 우상을 숭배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모세는 지도자로서 이때까지 최선을 다했지만은 어떻게 보면 본질적으로 근본적으로 실패한 거죠. 저 백성들을 다 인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아니 지금 광야에 모여가지고 자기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만나는 동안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철저하게 실패했어요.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자, 모세는 자신이 왜 실패했는지 아마 깊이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왜 실패했을까? 하나님이 이 실패를 통해서 나에게 뭘 깨닫게 하실까? 예? 그때 모세가 이걸 깨닫고 한 일이 뭐냐 하면은 회막을 짓는 일입니다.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기도의 회막을 진 거예요. 거기 가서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깨달은 게 뭐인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성취할 수 없다. 어떤 열매도 맺을 수 없다. 그것을 깨달은 거예요, 모세. 아, 이번 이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깨달은 게 뭐냐면 더욱더 기도하라고 하시는구나. 기도하라고 하시는구나. 그걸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바로 뭘 만들어요? 수경을 하느라고 텐트를 치면은 저 멀리 떨어진 곳에 기도의 텐트를 만들고 거기 가서 이제 기도했죠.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고 하루 종일 백성들을 인도해가지고 걸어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저녁이 되면 텐트 치고 쉬면은 아마 그냥 초저녁부터 골아 떨어질 거예요. 근데 그 일을 다 마치고, 예? 다른 일도 할 일이 많은데 다 내려놓고 지금 모세가 어디가 있냐면 회막을 만들고 회막에 가서 하나님 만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냐면은 우리 인생에 기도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다는 걸 가르쳐 주는 거죠. 아무리 바빠도 인생이 내가 요새 너무나 바빠서 기도를 못한다. 그럼 그 사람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어요. 그게 너무 바쁘면 그 일을 줄이거나 그게 진짜 그 일을 함으로써 기도를 못하게 된다면은 그걸 간둬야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왜? 우리 인생을 내가 그렇게 열심히 뛰어다니고 열심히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누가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죠. 예? 파수꾼이 아무리 밤새도록 성을 지켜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그 파수꾼이 밤새도록 보초 성겨다 허사라 그러잖아요. 내가 아무리 우리 가정을 세우고 집을 세우고 행복하게 만들려고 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다 그거 이루어지지 않아요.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내가 내 인생을 위해서 뛰어다녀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걸 깨달은 사람이 누구예요? 솔로몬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시편을 쓴 거예요. 그 시편을. 그 얼마나 머리가 좋은 사람입니까? 그 사람이 인간, 이 땅에 태어난 인간 중에 가장 지혜롭다고 하는 그런 사람인데 그가 깨달은 게 그겁니다. 아, 내 지혜로 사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여러분, 솔로몬이 젊었을 때 초창기에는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만 나라를 통치하고 자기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그런데 이제 나중에 왕이 돼서 이제 권력도 세지고, 아무도 자기를 넘볼 사람이 없고 그렇게 되니까 교만해져 가지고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를 더 이상 구하지 않고 인간의 지혜로 통치를 해요.
그래서 외교 문제는 어떻게 해결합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처럼 이방 공주들을 자기 아내로 데려다가 외교를 맺어요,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그 나라하고 외교가 해결된 거 아니에요? 평화가 유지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다가 나중에 그 후궁과 처첩이 1000명이 됐다 그랬어요. 1000명. 얼마나 그런 일을 했으면 인간의 지혜로 한 거죠. 그러다 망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된다 깨닫고 젊은이들에게 청년 때부터 여호와를 경외하고 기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가르친 게 전도서. 우리 전도서 여러분 공부를 했죠? 예? 거기에 인생의 깊은 인생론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새벽에 이렇게 이제 결심을 하시고 이 추운 오늘 영하 막 이제 10도가 넘어가는 이 추운 겨울에도 집들이 다 뭐 옆에 있는 게 아닌데 다 어느 정도 거리가 돼서 오셨는데 얼마나 복된 분들입니까? 하나님이 이 아침에 기도하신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놀라운 말씀은 모세가 이렇게 회막을 치고 기도하니까 여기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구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라. 이 말씀 잘 보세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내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구약 시대에는 구름 기둥, 불 기둥 이런 모습으로 보여주셨어요. 이제 신약 시대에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죠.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똑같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 이 놀라운 말씀, 모세가 기도하기 위해서 회막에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그리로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오늘 여기 오셨잖아요. 기도의 회막으로. 여러분 혼자 여기 와 계신 게 아니고 누가 여기 찾아오세요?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 여기 기도의 회막, 그럴 때 이 회막, 그 회막이라는 말이 만남의 텐트라는 말이에요. 만남의 텐트. 여기 저 경부고속도로 들어가면 제일 먼저 뭐 있어요? 휴게소. 휴게소는 뭐예요? 만남의 광장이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어디 갈 때 휴대폰 없을 때는 저 만남의 광장에서 만납시다. 그리고 이제 쫙 가면 만남의 광장에서 다 만나가지고 이제 거기서 같이 여행을 떠나고 그랬는데, 여기 회막은 만남의 텐트입니다. 만남의 텐트. 근데 누구를 만나는 텐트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에요. 오늘 또 여러분 교회 바깥에 나가면 이제 바쁘게 하루를 살아가잖아요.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다 이제 열심히 살아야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근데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있어야 돼. 예? 근데 그 가장 좋은 시간이 사실은 새벽이죠. 도시인들에게. 뭐 언제 만나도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밤에 기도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러나 이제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제일 좋은 시간, 복된 시간은 이 새벽 시간에. 여러분 누가 방해하겠어요? 날씨가 좀 방해를 하는데 여러분 믿음이 있으니까 그냥 날씨도 깨부시고 그냥 오늘 새벽에 나오니 방해할 사람이 없잖아요. 오늘 가장 복된 자리에 나오셨는데 하나님이 거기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오실 때마다 설레는 마음으로 오세요. 하나님 만나러. 예. 오셔가지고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오셔가지고 친구하고 이야기하는 것 같이 모세와 대면해서 말씀하셨다. 친구끼리 이렇게 만나고 텐트에. 그러니까 모세는 회막에 들어갈 때마다 뭘 항상 기대하고 들어갔을까요? 누구 만나러? 하나님 만나러 들어간 거죠. 하나님 만나러. 이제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적용하면 그만큼 그 사람의 기도가 깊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깊이가. 그 사람은 기도하러 무릎 꿇고 앉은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이 찾아오는 시간이고, 친구 만나는 것처럼 하나님 만나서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이. 예? 근데 그 하나님은 나의 친구도 되시지만 전능자 하나님이세요. 내 부탁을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 들어주시는 마음만 있는 게 아니라 그걸 능히 해주실 수 있는 능력도 있고, 다 실타래 같이 꼬인 내 인생의 문제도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지혜와 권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시죠. 우리 아빠이시고 친구이시고 남편이시고 그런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예? 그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얘기하는데 모세가 뭐 얘기했겠어요? 오늘 하루 종일 힘든 얘기, 하나님 내일 이거 도와주세요, 이런 얘기 다 했겠죠. 하나님 앞에 부탁하고 그걸 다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이렇게 점점 더 이렇게 깊이 깊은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심이 강하게 확 느껴지고, 여러분 이제 기도하시는 분들은 많이 체험하실 거예요. 어떨 때 어젯밤에, 예? 힘들고 어려운 일들, 걱정스러운 일들, 불안한 일들이 막 그게 없을 수 없죠. 뭐 목사님 저도 마찬가지고 기도해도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 우리가 죄가 지배하는 세상 속에 살기 때문에 구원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완전히. 근데 거기로부터 우리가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새벽에 나오잖아요. 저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은 어떤 때는 이제 뭔가, 예? 오늘같이 이렇게 추운 날 뭔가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고 누군가 나를 감싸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늘 하나님이 물론 함께 계시지만 그날은 이제 우리를 안아주시는 거예요. 그럼 그 마음이 평안해져. 그게 샬롬이에요, 샬롬. 이 세상 일이 좀 잘 돼가지고 기분이 좋고 막 마음이 편안해지고 뭐 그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죠. 환경을 초월하는 엄청난 평안함. 누가 여러분 찾아와서 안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경험하면은 치유가 이루어지더라고요. 마음의 치유뿐만 아니라 영적인 치유, 육신의 치유도 이루어져요. 건강해지더라고요, 몸이. 예? 강건해져.
여러분의 매일 새벽 시간이 모세처럼 기도의 회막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만나시고 힘든 일, 어려운 일, 슬픈 일, 고독한 일, 뭐 얼마나 많아요 우리 인생에. 기도하시면서 주님 만나고 오늘도 기쁨이 가득해서 돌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성경을 보면은 성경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훌륭한 사람들은 다 기도하는 사람들, 또 위대한 일들이 탄생한 그 이면에는 전부 눈물의 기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요새 사무엘서를 이제 공부하니까 사무엘하를 공부하고 있는데 사무엘상에서 시작이 어떻게 돼요? 기도로 시작되죠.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 여인, 그 고통 속에서 기도했더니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하나님 주시고 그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한 여인의 고통을 통해서 그 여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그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결국 그 여인의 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선지자가 나와. 그러니까 나라의 문제도 개인의 문제도 다 어디서 시작되는 거예요? 기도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기도에서. 그래서 한나가 이 기도 응답을 받고 아들을 낳은 이후에 그가 깨달은 거를 고백한 내용이 사무엘상 2장 6절 7절, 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할렐루야. 아멘. 아, 이거를 한나가 깨달았어요. 기도하는 중에 아들을 받았잖아요. 아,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구나. 이게 다 하나님께 달려있구나. 어? 우리가 이렇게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전에 나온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 여기 어떻게 나와요? 몸만 건강하다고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귀한 믿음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옆구리를, 베드로의 자고 있는 옆구리를 팍 쳐가지고 깨운 것처럼 하나님 깨워주셔서 여기 나오신 거예요. 예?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예수님도 매일 새벽 동트기 전에 일어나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죠. 어? 매일 그렇게 시작하셨어요. 마가복음 1장 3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모세도 진에서 멀리 떨어진 곳, 예수님도 집에 일어나서 거기서 기도하시면 되는데 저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시잖아요.
집에서는 집중이 잘 안 되고 자꾸 방해를 받고, 그러니까 사람들과 떨어져 있는 곳, 예? 가서 기도하시잖아요. 꼭 뭐 거리를 떨어질 필요 없어요. 어떤 사람은 뭐 다 출퇴근한 다음에 출근한 다음에 방에 자기 골방 기도에 회막이 될 수도 있고, 뭐 등산하다 기도하실 수도 있고, 저희 아버님 살아계실 때 집이 사당동 그 쑥 올라가면 바로 국립묘지 뒷산이에요. 근래에서 국립묘지 걸어다니시면서 기도의 처소를 하나 정해놓으시고 산에서 매일 기도를 이렇게 하셨다래요. 이 기도의 골방은 다양할 수가 있어요. 다양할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거는 거기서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는 핸드폰도 다 끄고 다 꺼놓고 여기서는 방해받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늘 한적한 곳에서 매일매일 주님을 만나는 이 아름다운 습관이 여러분 평생 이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저기 저 권사님 두 분이 앉아 계신데 뒤에 이연세도 이렇게 늦게 여기 나오셔가지고 새벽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더 강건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아름다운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늘 본받고 또 그래서 이제 여기 또 새로운 사람들이 이사 오고 그러면은 항상 기도하고 있어요. 아래 위층이 꽉 차서 이제 새벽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시니까, 예? 응답해 주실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모세하고 이야기하신 하나님이 모세랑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 응답받고 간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0절 하반절에 보면 모세가 회막을 떠난 이후에 혼자 남아서 집에 안 가고 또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모세 부관이었던 여호수아입니다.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제 모세 부관이니까 따라가서 지키고 있다가 모세가 기도 끝나고 이제 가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하나님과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 같이 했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다 들은 거지, 바깥에서. 야, 이거 진짜 너무나 귀한 자리구나. 그래서 모세가 간 다음에 피곤하지 않겠어요? 예? 근데 집에 안 가고 자기는 회막에 들어가서 자기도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를 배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서 또 우리 교회 새로 오시는 분들에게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기도를 배워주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그게 얼마나 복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내가 아현교회 와서 이제 신앙생활 하려고 그러는데, 저 권사님, 집사님들 이렇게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하시는데 근데 그 모습 보고 너무 좋아서 나도 기도하기로 했어요. 그럼 그게 다 여러분의 상급이에요, 상급. 사람들 올바른 길로 돌아오게 했잖아요. 기도의 자리로. 얼마나 중요한 걸 여러분이 가르쳐 준 겁니까? 그 사람들에게.
여호수아가 들어가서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후계자를 누구로 세우셨어요? 여호수아로 세우셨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 하나님이 뭘 보느냐. 여러 가지 많은 인간에게 재질과 재능이 있겠지만 하나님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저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냐, 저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냐, 그게 하나님 앞에 제일 중요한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권능도 주시고, 예? 건강도 주시고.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만 이야기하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인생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오래전에 낭만 논객이라고 하는 이제 TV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낭만 논객. 여기 이제 누가 나왔냐면은 이제 고인이 되신 김동길 교수하고 김동건 아나운서, 이분도 80이 넘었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하고 가수 조영남, 세 분이 이제 나와가지고 인생의 문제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프로였는데, 김동길 교수님이 영문학과 교수였음에도 불구하고 한시에 굉장히 밝더라고요. 한시를 줄줄이 외우더라고요. 그때도 거의 80 넘으셨을 텐데 한시를 하나 읽고 설명해 주는 시간이 있었는데 제가 그 한시를 듣다가 <laughs> 은혜를 받았어요. 제가 그 긴 한시는 기억하지 못합니다, 한자로. 근데 이제 내용은 이런 것이었어요. 한 사람이 강가에서 이제 배를 움직이려고 움직여가지고 물에 띄우려고 그럽니다. 근데 배가 이제 그냥 강가에 있는 거예요. 큰 배가. 근데 그 큰 배를 어떻게 하겠어요, 자기가. 예? 아무리 뭐 밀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아무리 용을 쓰고 매일 나와서 해도 배 꿈쩍도 안 하는 거죠. 강물에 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배를. 배가 도저히 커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었는데 뭐 몇 날 며칠 뭐 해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어느 날 밤에 비가 내리는 거예요. 비가. 예? 비가 엄청나게 내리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비 오는 날 강가에 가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며칠 동안 애써도 띄울 수 없었던 배가 강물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자동으로 뜨잖아요. 예? 자동으로 탁 뜬 거예요. 비가 오니까 강물이 부니까 배가 자동으로 뜨는 거죠. 자기 힘으로는 할 수 없었는데. 이 시인이 인생에 대해서 교훈하려고 했던 내용이 있었겠죠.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을 수 있으나 그것과 상관없이 저는 이 시를 들으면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어요. 제 나름대로. 우리 인생의 모든 수고가 이와 같은 게 아닌가. 그 강가에 있는 큰 배를 한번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내 인생의 배를, 그걸 내가 밀고 땡기고 맨날 내 힘으로 될 리가 없죠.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싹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강물이 싹 들어오면은 내가 할 수 없었지만 그 하나님이 그걸 은혜로 싹 배가 뜨게 하는 거죠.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 예? 그걸 깨달았어요. 야, 내 목회도 인생도 내가 그걸 한번 해보려고 막 들으려고 그러고 뛰어다니고 막 안 되니까 스트레스 받고, 예? 이 목사도 어떨 때 힘들어가지고 번아웃도 되고, 예? 힘들지. 깨닫는 게 뭐냐면, 아, 은혜로 되는 거구나. 뭐로 된다고요? 은혜로 돼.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셔서 은혜의 강물이 여러분 인생에 확 몰려와가지고 인생의 배가 그냥 쫙 떠올라서 그냥 망망대해를 항해하고 많은 고기를 잡고 인생의 열매를 맺는 축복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기도의 회막을 만들게 하소서. 여러분이 이제 기도의 회막을 이미 만들었으니까, 예? 여기서 이 기도의 회막을 헐지 말고 계속 기도 회막을 만들고 다시 또 치고, 모세 또 치잖아요. 수경하면 또 치고, 이동하면 또 치고, 계속 기도 회막을 만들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 인생과 신앙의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기도의 회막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